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바끌레르 손세정제와 에듀클레르 손소독제를 에바끌레르 모델들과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바끌레르 모델 티나, 에바끌레르 외국인 모델 클레르, 가나에서 온 쌍둥이 모델 이삭 이스라엘, 그리고 러시아 모델 올리아를 소개합니다. 에듀클레르 손소독제는 뛰어난 항균 작용과 보습 성분이 있어 손소독과 핸드크림 역할을 한답니다. 에탄올과 그리세린도 첨가되어 있어 짧은 시간만으로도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오염물질을 제거해주고 피부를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물 없이 비누 없이 수시로 사용할 수 있어서 어느 때 어느 곳에서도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부드러운 젤 타입으로 빠르게 흡수되어 끈적임이 없어 언제나 촉촉하고 상쾌하게 유지시켜줍니다. 하이루론산의 보습 효과로 건조하지 않고 보습 효과가 좋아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며 물과 비누가 없어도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휴대하며 손쉽게 손 관리가 가능하답니다. 또한 탁월한 항균 작용으로 미세먼지를 세척하여주며 식물성 추출물 등의 함유로 피부를 보호해주고 사용한 후에도 부드럽고 매끄러운 피부로 보호하여줍니다. 외출했을 때 손 씻을 곳이 없을 때 바로 사용하시면 바이러스로부터 안전을 지킬 수 있고요. 각종 문의 손잡이, 테이블 리모컨 등 생활용품들도 소독겔로 깨끗이 닦아주시면 외부에서 옮겨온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알로에베라 추출물, 녹차 추출물, 삼백피 추출물 등 자연을 가득 담은 소독젤이 각종 질병의 원인인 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잡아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물론 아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생활용품 곳곳에 묻어있는 세균으로부터 안전하게 우리를 보호해주는 은은한 감귤향을 품은 에바끌레르 손소독젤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의 안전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빨리 소멸되어 모두의 웃음을 되찾고 여러분 가족의 행복만이 가득하시기를 주식회사 에바끌레르 가족 모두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